뭐 하루 이틀 겪은 게 아니기 때문에. 흑술. 아, 이것은 회바를 찍고, 이것은 어떻게 가야 할까? 어차피 상대의 힐러가 술사기 때문에 어떻게든 초반에 딜만 많이 하면, 예, 빼꼼빼꼼 하세요. 예, 저도 최대한 얍삽하게 하시죠. 웬만하면 딜 안 맞는 스타일로. 요거는 저쪽이 정술이니까 제가 발푸는 이 장판이 있거든요. 요거를 유지시켜 드릴게요. 기둥 돌 때. 예, 요거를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 요거 사람들 잘 모르거든요. 발을 풀어주는, 이감을 풀어주는 장판이 있어요. 기둥 돌 때. <clears throat> 자, 가봅시다. 최대한 더럽게. 암스. 강타까지. 오케이, 좋아요. 이거 발 풀리는 장판. 저쪽에 우르솔 하나 걸어놓고. 이렇게 했을 때 난 먼 데로 가가지고 은신해서 올게요. <laughs> 얘들아, 따라오지 마. 뭐야, 술사가 왜 죽어가지? 암습! 내가 죽일 수 있나? <laughs> 뭐 이거는 이 클래스라고 할까요? 보셨죠? 찬스를 놓치지 않은 이 노련함. <laughs> 이것이 클래스입니다. 클래스. 클래스. 강타. 강타. 쿵따. 아, 이거 하이라이트 해야 되나? 이거 괜찮았는데? <laughs> 뭐 얻어 걸려. 계산된 플레이지. <laughs> 잠시만. 시간 정해놔야 돼. 12시 잠시만. 하이라이트 각인데 이거?